미 게티 미술관, 불법 반입 오르페우스와 세이렌 이 반환. 로마 연합뉴스. 신창용 특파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게티 미술관이 소장 중인 고대 조각상을 이탈리아에 반환한다고 이탈리아 안사통신이 십이일 보도했다. 이번에 반환되는 조각상 삼 점은 테라코타로 만든 고대 그리스 신화 속 오르페우스와 세이렌 세트로 기원전 삼백오십에서 삼백 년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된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음유시인 오르페우스가 가운데 앉아있고 바다의 마녀 세이렌이 양옆에 서 있는 구성이다. 모두 실물 사이즈다. 이탈리아 남부 풀리아주 타란토 지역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정되는 오르페우스와 세이렌 세트는 석유왕으로 불렸던 제이 폴 게티가 천구백칠십육 년 매입했다. 이후 수십 년간 게티가 설립한 게티 미술관에 전시됐는데 이탈리아 문화부가 이천육 년 약탈당한 문화재라고 주장하며 미국 수사당국에 협조를 요청했다. 그러다가 최근 미국 뉴욕 맨해튼 지방검찰이 불법 반입됐다는 증거를 제시했고 게티 미술관은 반환을 결정했다. 티모시 포츠 게티 미술관 관장은 유사한 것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매우 희귀한 조각상이라며 우리 미술관에는 큰 공백이 생기겠지만 증거가 나왔기 때문에 이탈리아로 반환해야 한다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말했다. 게티 미술관은 이탈리아 문화부와 소장 중인 다른 네 개 유물 반환도 협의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게티 미술관은 그리스, 로마 유물 전문 박물관으로 통할 정도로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의 유물이 가득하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